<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그 드라마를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고려 거란 전쟁이라는 이제 KBS의 드라마가 종영했습니다. 지난주에 종영했어요. 마무리가 딱 됐습니다. 거란의 3차 침입을 막아낸 역사적인 사실을, 물론 역사 고증과 약간 다르다, 그래서 비판을 받고는 있지만, 그러나 이제 거란의 공격을 막아서 격퇴해서, 그래서 이제 거란이 다시는 이제 우리나라를 넘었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얘기를 보면서 야, 정말 우리나라, 우리 민족이 정말 위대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거란이라는 민족은요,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우리 한민족도 살아 있지만 거란이라는 민족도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거란이라는 말을 영어로 해서 발음하면 캐세이예요. 캐세이. 캐세이라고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캐세이 퍼시픽이라는 여행사가, 항공사가 아직까지 있잖아요. 캐세이라는 그 거란이라는 이름이 아직도 항공사에 남아있을 정도로 거란이라는 나라는 힘있고 그리고 무시무시한 나라였습니다. 우리 발해라는 나라에 우리 이 고려 우리 민족의 전신 고구려의 후손들이 지배층을 형성하고 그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 거란이었지만, 나중에는 이제 이 거란 민족이 따로 남아서 이 지금까지 살아있고, 그 정도로 생명력이 있고 강력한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물리쳤잖아요. 여러분, 우리 또 위대한 전쟁사를 보면 위대한 우리 민족의 영웅이 있다고 하면 이순신 장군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를 또 보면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에서 이순신 장군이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다른 많은 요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준비입니다. 준비. 전쟁을 지혜롭게 준비하고 이길 싸움을 준비했다는 것이죠. 이길 싸움을 준비하니까 그 전략대로 하면 승리했고, 그 전략에서 벗어나는, 아무리 그와 똑같은 군대를 소유했다 할지라도 한 번은 원균에게 그 군대를 넘겼잖아요. 그 똑같은 배와 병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길 전쟁을 준비하지 않으니까 원균은 그 군대를 가지고 나아가서 패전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준비예요. 임진왜란이 결국 일어났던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외국을 굉장히 깔보고 낮추어 보고 저들이 우리 나라를, 우리 민족을 공격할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는 의문이 있었어요. 이 당파 가운데서 정치 가운데서 그런 일이 화두로 올라갔지만, 그러나 정쟁의 논리에서 자기네들이 세력을 더 차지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면서 이 일본이 침공할지도 모르니까 준비하자라는 그런 태도와 생각들이 전혀 무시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속수무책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일을 바라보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인생의 앞길뿐만 아니라 우리 영원한 운명에 대해서도 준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마지막 시대에 대한 물음, 주님께서 성전이 무너진다고, 성전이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세상의 종말과 더불어서 성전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가운데 일어나게 될 여러 가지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예화를 들면서 준비해야 한다, 준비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입니다. 오늘 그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연장으로 이어서 마태는 세 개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슬기로운 처녀, 그리고 어리석은 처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달란트 비유라고 우리 소위 얘기하는 우리 달란트 이야기가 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이제 사람들을 나누게 될 것이다. 염소와 양을 나누듯이 나누게 될 것이다. 나누게 되는 기준이 뭐냐라는 부분들을 이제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슬기로운 처녀 이야기 가운데서 우리 이 이야기는 이제 들러리, 신부의 들러리라고 얘기하는, 우리 교회 가운데서는, 우리 이 신약 성경 가운데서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그렇게 비유합니다. 비유하는데 오늘 이 본문 가운데서는 우리 교회를 믿는 사람들을 교회에 믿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기보다 우리 교회의 어간에 있는 사람들, 교회 그리고 최후의 운명을 맞이하게 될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들을 신부의 들러리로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열 처녀가 다섯은 슬기 있고 다섯은 미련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섯 다섯, 10명 중에 다섯 다섯이시니까 그러면 전 인류 가운데서 구원받을 사람이 한 반쯤 되나 보다. 이게 잘못된 적용입니다. 그냥 주님께서 그냥 편의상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다섯 다섯이 있는데 그들이 신랑이 오는 신랑을 기다립니다. 신랑이 신부의 집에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결혼의 풍습 가운데 하나, 마을마다 결혼의 풍습이 약간씩 다 달라요. 지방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한 지방의 결혼식의 이야기를 이제 비유로 해서 말씀하시는데 신부의 집에 신랑이 오게 되는 것이죠. 오게 되면 그 신랑이 올 때 밤에 오게 되거든요. 밤에 오게 되면 이제 등불을 환하게 이 신부의 들러리들이 피워 놓았다가 켜 놓았다가 신랑이 오는 그 길을 횃불로 이렇게 함께 환영하면서 이동합니다. 이동하고 그리고 신랑을 그 집에 들이게 되는 것이죠. 들여서 그 집이 문을 닫으면 그 다음에 왜 문을 닫습니까? 다 열어놓지? 열어놓는 게 뭐가 문제라고 잔치집에 왜 열어놓지 않고 닫아놓습니까? 닫아놓고 그리고 피로연을 하게 되는데 이 피로연을 하게 되는 그 가운데서 이 풍습 가운데서 왜 문을 닫아놓을까? 여러분, 문을 닫아놓는 이유는 당연하죠. 그냥 막는 것입니다. 더 이상 들어오지 말아야 될 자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 게 문을 닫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가운데 도적은 없겠습니까? 도적이 당연히 있죠. 강도가 있죠. 그래서 도적이 있고 강도가 있는 지역 가운데서는 문을 닫아, 아무리 피로연이라 해도 아무리 즐거운 자리라 할지라도 문을 닫아 놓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10명의 처녀들 가운데서 이제 신랑이 오기를 밖에서 이렇게 애쓰고 힘써 기다리는데 신랑이 안 오는 거예요. 신랑이 생각보다 너무나 늦게 오는 것입니다. 이제 밤이 어스름하게 이제 내리기 시작하니까 그들 중에 일부가 불을 켰던 것 같아요. 불을 켜놓고 있다가 신랑이 너무도 오지 않으니까 불을 껐는데, 문제는 그 사이에 신랑이 오면 그냥 그 길만 딱 이제 인도하면 횃불로 인도하고 환영하고 축복하고 격려하고 환호하면 그러면 될 거라고 여겼던 그 시간, 짧은 시간을 준비했던 5명의 사람들은 그 어스름하게 내릴 때 불을 켰다가 이제 기름이 다 달아버린 것이죠. 조금 남아 있었어요. 조금 남아 있었는데 그 기름을 조금 남아 있는 기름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신랑이 너무 늦게 오는 겁니다. 너무 늦게 오다가 이 10명 모두가 다 무슨 일에 빠지냐 하면 너무 늦게 오니까 10명 다 졸아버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이 예화 가운데서는 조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신랑이 늦게 온 게 문제죠. 여러분, 우리 다 그렇습니다. 우리 2000년 역사, 기독교 역사 가운데 살아가면서 주님이 2000년 동안 안 오시니까 마치 예수님이 안 오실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종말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전천년설, 후천년설 있습니다. 전천년설, 후천년설, 이제 예수님 오신 다음에 천년왕국이 있을 것인가, 천년왕국이 진행되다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인가, 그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도 있는 반면에 또 하나의 스토리가 있어요. 무천년설이 있습니다. 천년왕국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냥 인류 역사가 발전하고 그러고 쭉 가다 보면 이노베이션이 일어나고 혁명이 일어나고 그러고 발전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주님 다시 오시지 않고도 세상은 유토피아가 될 거야. 이 파라다이스와 같이 변하게 될 거야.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재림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역사 가운데 그렇게 깜깜하여져서 잠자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다가 갑자기 신랑이 나타났습니다. 신랑이 나타나니까 이 처녀들이 기름이 얼마나 있는지 잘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기 기름을 넣는 그릇에 기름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여러분, 그때에 이 신부들이 신랑을 맞이하게 되는 등불은 우리가 알듯이 이렇게 호롱 불, 촛불 하나 이렇게 켜놓는 기름에 심지를 넣는 그 호리병 가운데다가 밖에 이제 바람을 막는, 보호하는 그런 이제 장치를 해놓고 불을 켜는 반투명의 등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횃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롭지 않은 처녀죠. 그러니까 횃불이 있고 횃불이 있는데 거기에 불을 붙이다 보면 어느 순간 이게 그 등불을 헝겊 조각을 이렇게 묶고 거기 그걸 키다 보면 어느 순간 헝겊은 다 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나무는 더 이상 타지 않게 돼서 불이 꺼지는 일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기름에 담갔다가 다시 올려서 기름으로 인해서 헝겊이 상하지 않고 오래도록 불을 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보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점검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이 그릇에 기름이 사라지게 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저 멀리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부의 집에 오는데 그 행진을 환영해야 되는데 그걸 다 하지 못하고 그만 불이 꺼져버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아이고 없어. 그래서 너의 기름을 나누어 달라 그랬더니 5명의 처녀, 기름이 충분히 있는 사람들은 얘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등불 가지고 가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봤더니 너희들에게 나누어 줄 거는 없고 우리는 간신히 우리도 여기서부터 저기 신부의 집까지 인도할 만큼밖에는 기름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 대비하는 일은 각자 각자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 생활에 보면, 실제 이 문화 가운데서 보면 이렇게 했다고 해서 불이 꺼졌다고 해서 크게 나무라거나 잔치 분위기를 망쳤으니까 좀 불평은 하겠지만 아주 크게 나무라거나 그렇다고 잔치집에 피로연에 들어오지 마, 너는 충성스럽게 성실하게 준비하지 못했으니까 들어오지 마라고 얘기할 수 있는 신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신부의 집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엄격한 예법에 따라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준비하지 않은 자는 그 피로연에 들어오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니, 그러니 그 문 밖에서 이를 갈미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각자 각자가 우리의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모두 지혜롭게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준비하지 못했습니까? 신랑과 신부의 입장에서 서서 그렇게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행렬 가운데 환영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 피로연 잔치 가운데 신부들이 충분히 오지 않으면 얼마나 잔치의 분위기가 망가지겠습니까? 그러니 그 가운데 실수가 없어야 되겠다. 여러분, 이들이 잘 수 있어요. 졸 수 있어요. 잘 수 있고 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치 지금 이 순간이 주님 오시는 그 순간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오실 날처럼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도 살아가는 정신이 굉장히 필요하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죠. 그러나 오늘 조는 이 5명의 슬기로운 처녀임에도 불구하고 졸았던 것처럼 우리 삶 살아가다 보면 그렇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날, 마지막 신랑이 오는 그 순간만큼은 우리가 대비해서 준비해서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지혜롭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제가 이 부분을 다 어떻게 25장도 다 할까? 이렇게 하다 넘어갈까? 그렇게 하다가 그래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그래도 짧게라도 이야기하자. 그러면서 비유 부분들을 이제 다 다루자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러분 너무나 잘 아니까, 그런데 절수는 굉장히 기니까 짧게 우리 5달란트 비유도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여러분 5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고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둘 다 주인이 주신 그 재물을 가지고 열심히 불려가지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이 부분을 장사하지 않고 그걸 이제 땅에 묻어놓았다가 주인이 오니까 아무런 증식도 이루지 않고 보존만 했다고 하면서 이제 주인에게 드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예화잖아요. 여러분, 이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무엇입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왜 장사하지 않고 그냥 땅에 묻어 놓았을까? 여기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신 것은 우리 이 사람이 이 24절에 변명하는 변명의 내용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그가 안 게 있다는 거예요. 그가 알고 있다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주인에 대한 성품에 대해서 자기가 분석해서 알았는데 그 분석이 뭐냐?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딱딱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완고하고 고집센 사람이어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이렇게 모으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원래 흩어져야 돼야 되잖아요. 흩어지지도 않았는데 모으라고 얘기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요새 우리말로 하면 여러분 이 물수건에 짜면 물수건에서 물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우리 가끔 영화에서 그런 드라마에서 요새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어요. 마른 오징어도 짜면 거기에서 기름이 나온다고. 그렇게 얘기하듯이 주님은 없는 데서 막 쥐어 짜가지고 뭔가를 남기려고 하는 아주 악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주 성품이 더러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니, 뿌리지도 않았는데 농사 지으라고 종자 씨앗도 주지 않았는데 거기에서 모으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주인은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흩어지지도 않았는데 그 모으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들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모으라고 얘기하는 악독한 주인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당신의 그런 성품을 아니까 땅에 묻어놓았습니다. 나는 이 당신께 받은 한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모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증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당신이 싫습니다. 당신이 밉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장사하라고 하는 그 말을 내게 별로 주지도 않으면서 장사라고 하는 말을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가지고 당신의 뜻에 굴복하지 않고 당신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나는 그걸 땅에 묻어놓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보잘것없는 것을 주었습니까? 주님께서 주님이 떠나갈 때 준 것이 무엇이냐? 한 달란트 주었잖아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자, 이 사람에게 준 한 달란트는 어느 정도의 가치냐? 여러분, 6,000 달란트에 해당하는 가치입니다. 여러분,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거든요. 여러분, 그걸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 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사람은 그걸 땅에 묻어놓았어요. 왜? 주인이 별로 주지 않았다고 그렇게 믿었으니까. 여러분, 우리 보통 한 달에 어느 정도 일합니까? 한 달에 20일 정도 일하잖아요. 우리 뭐 20일 정도 일하는 그걸 12 곱하기 하면 2000일, 200일 정도 남짓 그렇게 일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6,000 데나리온이 얼마입니까? 한 30년 일해야 될 금액이거든요. 그런 큰 금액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얼마 주지 않았어요. 얼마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에게, 얼마 주지 않은 당신에게, 구두쇠와 같고 완고한 당신에게 나는 이 얼마 주지 않은 것으로 장사해서 남길 의도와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정말 적게 받았습니까? 많이 받았어요. 우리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각보다 많은 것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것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하지 않는 이유는, 충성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들에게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성품을 충분히, 반대로 얘기하면 충분히 잘 이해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선하시고 아름다우시고, 그리고 주님이 능력 있는 분이어서 주님께서 장사하신 대로 내가 장사하면 나는 남길 수 있어. 주인이 어떻게 장사하셨을까? 주님은 얼마나 넉넉하고 품이 넓으신 분인가 생각하고 장사하니 남겨놓았는데, 한 사람은 주인의 성품을 완전히 오해하고 주님께서 내게 준 것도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래서 주님의 뜻에 전혀 반대되어서 반항해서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가진 것도 빼앗기고 자기 자신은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일어났다. 여러분, 이건 지옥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최후의 운명이 아주 비참하고 처절한 가운데 처해졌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혜롭게 미래를 준비하시는 여러분의 자세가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지혜롭게 하려면 여러분 대비해야 됩니다. 최후의 운명 가운데서 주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실지를 바라보고 그 기준에 의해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에게 기댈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는 각자 각자가 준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각자 각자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준비할 수 있도록 대비시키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만 구원받는 거, 그거 얼마나 비참하고 안타깝습니까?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 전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같이 천국 가도록 한 사람 한 사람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준비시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준비시키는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그날 각자 각자 주님 앞에서 셈을 하게 될 그날을 준비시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날을 대비하려면 우리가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쏟아부어야 할 것은 우리 주님에 대한 바른 생각입니다. 주님의 성품과 주님의 뜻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는 허송세월하지 않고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보면 교회에 잘 나오지 않는 분들, 또 세속 가운데 열심을 다하고 교회는 반찬처럼 여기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보면 교회를 오해하고, 교회를 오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주님을 오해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바른 주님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광고판이니까 우리도 주님의 성품과 뜻을 반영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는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드리는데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주님 앞에 살기 위하여 주님 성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쏟아붓고 우리 지식 가운데 쏟아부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를 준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슬기로운 처녀들에 대해서 그리고 달란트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각자 각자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지혜롭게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많은 것들을 아버지 꼽아 헤아려 하나님 주님께 충성하며 주님께 아버지 남겨드리려고 하는 아버지 뜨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넉넉하고 품이 넓으시며 지혜롭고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하나님, 교회를 오해하고 교회를 하나님을 오해해서 교회 다니는 것은 마치 우리를 답답하게 하고 옥죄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이라 여겨 주인을 오해하고 그리고 그래서 신앙의 삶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성령 가운데 사는 것이 정말 우리가 제대로 넉넉하게, 풍성하게, 아름답게, 힘있게, 건강하게 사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 깨달아 알고 주님 말씀 앞에 굳건하게 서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